안녕하세요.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가톨릭상지대학교 바이오제약과 안성은 교수입니다. 가톨릭상지대학교 바이오제약과는 졸업생 전원 대기업 바이오제약사 취업을 위해 소수정예로 바이오 제약 산업에 필요로 하는 의약품 배양, 정제, 품질관리, GMP, validation, 유전자 분자진단 등 기본적인 교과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다양한 장비를 다룰 수 있는 실험 실습 위주의 교육으로 현장 맞춤형 전문 인력을 양성해 바이오 제약 산업 발전에 실질적으로 기여하는 학과입니다. 가톨릭상지대학교 바이오제약과는 바이오 분야 관련 자격증 취득을 중심으로 학년별 교과목을 구성하였고, 관련 자격증으로는 validation 기술인, GMP 기술인, 바이오 화학 제품 제조 산업기사, 품질관리 산업기사 등의 자격증이 있습니다. 가톨릭상지대학교 바이오제약과를 졸업한 후에는 바이오 제약 분야와 식품, 화장품 분야, 정부 출연연구소 및 공공기관에 취업이 가능합니다. 특히 바이오 제약 분야 관련 제약회사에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수험생들이 고등학교 때 생명과학이나 화학을 배우지 않아서 생명과학 관련 전공으로 진학하는 데 걱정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을 배려해서 1학년 때 기본적으로 필요한 전공 지식을 충분히 익힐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가톨릭상지대학교 바이오제약과에서 바이오 제약 산업의 전문가로 여러분의 미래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